오, 선대호가 일으킨 파도가 아주 서핑 파도처럼 아주 크게 지나갔습니다. 파도가 쭉 배를 타고 쫓아가네요. 요는 카약을 탈 때 갑작스럽게 멀리서도 배가 지나갔을 경우에는 큰 파도가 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배가 지나가는 것에 대해서 카약 타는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잠깐 사이인데 벌써 파도가 저만치 멀리 지나가 버렸네요. 배의 속도만큼이나 파도의 속도도 좀 빠릅니다. 잠깐 쉬는 사이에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들물과 날물 거의 만조 상태인데 이안류가 형성이 돼서 천천히 닥섬과 평행하게 바다 쪽으로 천천히 떠밀리고 있습니다. 추적 위치와 시간이 나오기 때문에 GPS를 이용하면 조류 상황을, 풍속 대비 조류 상황을 어느 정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고기 잡기가 만만치 않을 것 같네요. 곧 들어갈 생각입니다.